재귀대명사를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은 있을 텐데 정의를 확실히 모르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거든. 오늘 이번 기회에 정의를 확실히 암기하고 가도록 해. 자, 재귀대명사. 제자가 다시 제자입니다. 그리고 귀자는 돌아갈 귀자야. 우리 귀천 하늘로 돌아가다. 귀로 돌아가는 길, 그지? 그래서 재귀 대명사는 다시 돌아가는 대명사인데 뭐가 돌아가니? 주어가 다시 돌아가는 거야. 어느 자리로? 목적어 혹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로 주어가 다시 한번 나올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는 거지. 자, 즉 주어가 목적어 혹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서 다시 언급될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라는 거야. 그래서 해석은 모모들 자신이라고 해석해. 지금 아직 감이 안 오면 이따 구문으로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우선 설명을 듣자. 자, 그럼 재귀대명사 종류에 대해서 1인칭, 2인칭, 3인칭 단수, 복수로 나뉘고 I의 재귀대명사는 myself, we의 재귀대명사는 ourselves. 우리가 요 명사 시간에 배운 거 기억나니? 자, self가 f로 끝나잖아, 그지? 우리 f로 끝나는 단어는 복수형을 어떻게 바꿨니? Ves를 썼잖아. 그래서 leaf, 나뭇잎을 leaves 이렇게 해서 나뭇잎들이라는 복수형을 만들었지. 이것도 똑같아. self를 f를 ves로 바꿔서 복수형으로 만들어준 거라고. 우리들 자신. 자, 2인칭 단수는 yourself, 너 자신. 자, 그리고 너희들 자신 할 땐 yourselves. 자, 2인칭 단수, 복수, 주격 대명사는 형태가 같지, 그지? you잖아. 그런데 재귀대명사는 yourself, 복수면 yourselves가 되는 거야. 알겠죠? 왜냐면 복수면 selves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요거 주의해 두고. 자, 3인칭은 단수 himself, herself, itself. 그 자신, 그녀 자신, 그것 자신. 그리고 themselves는 그들 자신이 되겠다. 자, 243번부터 구문으로 봅시다. I drew myself in art class. 나는 미술 시간에 내 자신을 그렸다. 자, 그린 게 내 자신이면 여기에 me를 쓰면 안 돼요. 왜? 주어가 목적어 자리에 다시 나왔잖아. 그지? 주어가 목적어 자리에 다시 나오면 이때는 반드시 문법적으로 재귀대명사를 써야 돼요. 자, 주어가 목적어와 같다. 244번 She was angry with herself. 자, be angry with면 혹은 여기 with 대신 at을 써도 되죠? 뭐뭐에 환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은 환한 대상이 누구냐면 자기 자신이야. 주어 자기 자신이라고. 근데 이 자리는 어느 자리? 전치사 뒤에 나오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주어가 한 번 더 언급될 때는 반드시 재귀대명사를 써야 된다는 것. 그래서 she가 곧 herself다. 그죠? 자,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혹은 전치사 목적어 자리에 각각 재귀대명사가 나오는 케이스에 대해서 예문으로 알아봤고, 자, 우리가 이 형식 문장 배웠잖아. 주어, 동사, 명사, 보어일 때는 이 주어와 보어가 동격이죠. 그래서 I am a student 하면 내가 학생이고 a student가 I잖아. 그지? 근데 삼형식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S가 O를 V하다라는 이 문형에선 주어와 목적어가 전혀 상관이 없다고. 왜냐하면 이 목적어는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이기 때문에 주어와 어떠한 연관성도 없어, 사실은. I ate an apple 하면 나는 사과 하나를 먹었다. 그럼 내가 사과야? 아니지. 그냥 얘는 ate, eat의 과거, 먹다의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일 뿐이야. 근데 이제 이 재귀대명사가 목적어로 나올 때는 이때는 주어와 목적어가 같다라는 거야. 유일한 경우야. 알겠죠? I drew myself. 나는 내 자신을 그렸다. 그럼 뭐야? 뭐 portrait, 뭐 자화상을 그린 거죠. 이때는 주어와 명사가, 아니, 주어와 목적어가 같다라는 거야. 알겠어요? 자, 계속 가볼게요. 245번. He considers himself lucky. Consider 목적어 목적격 보어면 O를 OC라고 여기다 생각하다 라고 해석하면 돼. 그는 그 자신이 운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깁니다. 이 목적어 자리 오형식 구문에서 목적어 자리에 주어가 다시 한번 돌아올 때, 재귀, 다시 한번 등장할 때 목적어가 주어 자신이니까 himself를 써준다. 자, 우선 재귀대명사 형태를 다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문장에서 목적어에 다시 한번 나올 때, 전치사의 목적어에 다시 한번 나올 때 이 두 가지 경우에 포커스를 맞춰서 구문 분석을 하는 거야. 246번 연아 threw herself onto her new bed. 자, threw는 throw의 과거형입니다. 던지다. 타동사죠. 그러면 연아는 그녀 자신을 던졌어요. 어디에? 그녀의 새로운 침대 위로. 아, 새 침대가 와서 너무 기뻤나 봐. 막 던졌어, 몸을. 근데 막 돌침대야. <laughs> 그러면 돌침대면 이렇게 던지진 않겠지.
그리고 굉장히 영어적인 표현입니다. 그녀 자신을, 그지? 그녀의 새로운 침대 위로 던졌다. 이때 이 연하는 인칭대명사로 바꾸게 되면은 she가 되죠. 그러니까 목적어 자리에 이 주어가 다시 나올 때는 she의 재귀대명사 herself를 써주는 거죠. 자, 쭉쭉 가볼게요. 247번. Bats hide themselves during the day. 박쥐들은 낮 동안 그들 자신을 숨겨요. hide는 숨다라는 자동사도 되지만 숨기다라는 목적어를 취하는 타동사도 돼요. 자, bats는 인칭대명사로 바꾸면 they가 되지. 그러면은 목적어 자리에 이 bats가 다시 한번 나오게 된다? 그러면은 themselves를 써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이 self가 아니라 selves라는 거 복수형일 때는 잘 기억해두고, 자, during the day는 낮 동안이거든. 근데 during은 뭐뭐 동안에, 요거 during 나올 때마다 항상 비교할 수 있는 게 이 for라는 전치사입니다. 요것도 동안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during 다음에는 숫자 개념이 없는 특정 시간 명사가 나와요. During the summer, during the holidays, 뭐 during the meeting, during the lunch time 이렇게 숫자 개념이 없어. 얘는 뒤에 명사가. 근데 이 for 다음에는 숫자 개념이 있는 시간이 나와야 됩니다. For 2 years, for an hour 이렇게 됐죠? 이렇게 비교를 해 두십니다. 그래서 여기 for 나오면 안 되겠죠? The day니까 숫자 개념이 없잖아, 이거는. 그지? 248번. I won the first prize. I was proud of myself. 나는 1등상을 받았어요. 나는 내 자신이 자랑스러웠어요. 이 won은 win이란 동사의 과거인데 이 win은 자동사로 이기다라는 뜻도 있고요. 타동사로 뭐뭐 이겨서 뭐뭐를 획득하다. 그래서 win the prize 하면은 상을 타다야. 근데 first 그럼 첫 번째잖아. 그럼 우승했다야. 1등상을 받았다. 그지? Be proud of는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라는 숙어 표현인데 이 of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자랑스러워하는 대상이 자기 자신이야. 그러면은 여기는 me를 쓰면 안 되고요. 주어가 다시 한번 전치사의 목적어에 언급될 땐 재귀 대명사 myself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내 자신이 자랑스러웠다라는 표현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249번 Please tell me about yourself. 요거 별표 하나 치자. 왜냐면 이 명령문이잖아. Please는 명령문 앞에, 동사 앞에 혹은 뒤에 써서 공손한 표현을 나타내는 거죠. 해석은 굳이 안 해도 돼요. 나에게 네 자신에 대하여 말해줘.
그러면은 명령문의 두 가지 특징이 뭐니? 동사 원형으로 시작. 그리고 주어인 you가 생략. 요게 중요해. 명령문의 주어는 뭐다? you야, you. 근데 왜 굳이 생략해? 얘가 얘한테 지금 명령을 하는데 야, 이거 뭐뭐 해 라고 하는데 얘한테 2인칭한테 하지 1인칭이 2인칭한테 하지 3인칭이 하는 경우는 없걸랑. 그렇기 때문에 너한테 혹은 너희한테 명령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명령문의 주어는 항상 관례적으로 생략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너 자신에 대해서 말해줘 라고 했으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쓸 거면 yourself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여기 왜 yourself가 나왔는지 이 명령문의 특징에 입각해서 이해를 해야 돼. 알겠어? 자, 그리고 교과서 95쪽, 99쪽 한번 펴봐. 표 8가지 표현을 암기해야 되거든? 자, 보자. 재귀대명사를 포함한 다양한 표현인데요. Introduce oneself 하면 자기소개를 하다. Talk to oneself 혹은 say to oneself 혼잣말하다. Enjoy oneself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By oneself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홀로라는 뜻이 있고 혼자 힘으로 라는 뜻이 있어. 그리고 help yourself to 다음에는 먹는 것, 식음료가 나오거든 주로. 그래서 뭐뭐를 마음껏 먹다. 이거 네 자신을 뭐 돕다 뭐 이런 거 아니야. Help yourself to 식음료 하면 뭐뭐를 마음껏 먹다. Cut oneself 베이다. 그래서 on 다음에 베인 도구, 뭐 knife나 뭐 broken window나 뭐 그런 베인 도구들이 나오겠어요. On 다음에. 그리고 between ourselves 우리끼리 얘긴데 그럼 make oneself at home 하면은 집에 있는 것처럼 얘네 자신을 편안하게 있어. 그래서 만약에 친구들이 놀랐어? 그러면 make yourself 혹은 yourselves at home. 네 집처럼 편하게 있어 라는 뜻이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8개 표현 확실히 암기하고 그리고 250번부터 들어갑시다. Anne introduced herself to the class. Anne은 반 학생들에게 그녀 자신을 소개했어요. 자기소개를 했어요. 251번 I'm sorry, I didn't hear you. Hear 다음에 사람이 목적으로 나오면 얘가 한 말을 듣다. 근데 나는 네가 한 말을 못 들었어. 자, B가 얘기했지. Never mind. 뭐야? 신경 쓰지 마 라는 뜻이에요. I was talking to myself. 과거 진행형이죠. 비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ing 형태. 그래서 나는 혼잣말 하고 있는 중이었어. Talk to myself 혹은 say to myself. 혼잣말 하다라는 뜻이죠.
252번. We enjoyed ourselves at the film festival. 우리는 그 영화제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뭐 우리 자신을 즐겼다 이렇게 뭐 직역해도 되겠지만 enjoy oneself는 have a good time의 뜻입니다. 그래서 we had a good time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253번. Help yourself to these donuts. 네 자신을 도와라 뭐 그런 거 아니라고 그랬어. 이 도너츠들 마음껏 먹어. 명령문이네. 그치? 동사 원형으로 시작. 주어인 you가 생략. 여기에 도너츠 복수니까 앞에 these라는 지시형 용사가 쓰인 겁니다. These donuts 하면 안 돼. These donuts지. 그치? 그리고 번호가 달린 구문에 안 나온 표현들이 있어서 요거 체커까지 오늘은 같이 풀어보자. 자, help yourself to snacks죠. 간식들 마음껏 먹어. 그죠? 2번 Brand cut oneself. 그러니까 himself. 브랜드는 남자잖아. 그러니까 himself라고 해야죠. 이 self는 얘는 주어가 지금 사물이 아닌데 이 self라고 하면 안 되지. With a knife. 그러면은 브랜드는 칼에 베었어요. 3번 I finished the school project by myself죠. 혼자 힘으로. 아니면 혼자서. 두 개 다 가능해요. 혼자서 라고 할 때는 요 alone 이라고 바꿨을 수도 있겠다. 그지? 근데 혼자 힘으로 라고 하면은 뭐 without others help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다. 4번 Welcome to my house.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Make yourselves at home이죠. 두 명 이상이 왔나 봐. 그지? 복수가 왔나 봐. 그래서 집에 있는 것처럼 편안히 있어. 왜? 요 명령문이잖아. 명령문의 주어는 뭐니? you야, you. 그렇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쓰려면 myself는 절대 올 수가 없어. Yourself를 써야 돼. 자, 5번 Jenny said to herself죠. Don't give up. 제니, 요거 인칭대명사로 바꾸면 she죠. 자, 그래서 said to herself, said to oneself 뭐야? 혼잣말 했다. 아, 제니는 혼잣말 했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어떤 경기 중이거나, 그지? 뭐 시험 보는 중이겠네. 오케이. 이렇게 재귀대명사 오늘 확실히 이해했지? 외울 거 외우고 다음 유닛으로 넘어가자. 여기까지.